야, 야, 야!
뭐?
이제 2부 하나.
응.
지금 아직 안 하던데. 응. 승민아, 그거 게임하는 게 뭐야? 응. 승민아!
응.
그 게임하는 게 뭐야, 이름? 쿠키런? 카트라이더? 카트라이더? 야! 카트라이더! 야! 이 새끼 내 말 씹어, 와, 씨발. 야, 내 말 생까냐? 아주 깔고 까니까 내가 마늘처럼 보이냐? 까게? 자, 지금은요, 1부가 끝나고 이제 가요대전 2부를 시작하는데, 지금 아직 EXO가 안 나왔거든요? 지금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가자.
그리고 백현이가 MC잖아요?
저 푸른 가자.
아까 유리하고 유희열하고 같이 MC를 봤었죠. 정말 백현이는 역시 잔망 천재인 것 같습니다.
시그니처.
최고 최고.
새해 취업준비생 민수 씨와 몸짱 친구들 은우 씨도 드라마 담당 현희 씨와 서준 씨도 모두모두
그리고 아까 민석이랑 종대 EXO가 다 찍혔거든요. 다 이렇게 촤 찍혔는데 노래가 하는 게 정말 멋있어요. 잘 즐기고 역시 즐기는데 우린 천재인 것 같습니다.
행운을 전해야죠. 쫀득한 쇠고기 패티에 행운버거 골드, 매콤한 맛 행운버거 칠리,
그리고 저는요, 지금 여전히 EXO가 나오기를 목 빠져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저 행운 행운버거 되게 먹고 싶다.
엄마, 나 이제 컸으니까 이제 걸을 수 있어.
우리 서희는 바깥 세상이 너무 궁금하나 봐요.
아, 야, 되게 잘 그렸다.
엄마 뱃속에서 29주 만에 나왔거든요. 아직 걷는 게 서툴러서 주로 집에서 많이 놀아요. 캐리 언니 좋아하는데 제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캐리 언니한테 응원을 부탁하는 있었거든요.
아, 나 발톱이 너무 긴 것 같다.
그런데 정말 일어났어요.
그래도 놔둘 거야, 나는. 나 니처럼 손톱 놔둘 거야.
핸드폰으로 혼자 놀다가 요즘엔 TV로 크게 보니까 더 잘 따라하더라고요.
아니, 발톱 놔둘 거야. 내 뭐래, 씨. 손톱도 좆도 없는 게. 봐봐요, 손톱 없죠?
친구들도 같이 보니까 전부 다 활짝 웃음이 많아졌어요.
제가 다 뜯어 처먹어서 그래요.
이런 채널 정말 고맙죠.
유튜브를 TV로 크게 쉽게 함께 유플러스 TV, LG 유플러스.
승민아, 나이가 몇 살이야? 응?
응.
나이가 몇 살이야? 승민아!
응.
네 나이 몇 살이야?
아니, 지금 내년에 말고 지금 나이 몇 살이야? 어? 지금 나이가 16살이야? 그럼 나 지금 고2네? 내년에 수능 봐야 돼?
번역 기술을 만들고 있습니다.
아니, 니 그거 빠른 거라며. 니 10일 먼저 태어났다며. 맞나? 그래서 니 원래 중3이라며. 근데 지금 중2잖아. 야, 그럼 니 있잖아. 원래 중3이잖아. 그럼 나 지금 고2여야만 되냐? 어? 내가 그럼 99년에 태어나야 되네. 아, 배고파. 씨. 에라이, 진짜. 그럼 이만 2부에서 뵙도록 하죠.
아침은 열심히 뛰어서 만들어 오늘 삶의 황금 같은 시간이니까.
여러분, 바이바이.